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질문자 답변을 위해서 급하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질문자나 얼마, 어떤 질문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방송의 실시간에서도 제일월드님께서 오셔가지고 여러가지 질문을 주셨는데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인입니다. 어, 발인 아시죠 여러분? 바이크 초보자. 저도 요즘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처음 바이크로 씨비알 오백 알 신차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재미가 없다는 평이 대부분입니다. 야, 그런가요? 대-, 재미가 없나요? 어떤가요? 시승해 보셨으면 정보 좀 주세요. 그 가격대로 에스 칠오공, 이거 스즈키 제품인 것 같네요. 씨비알 육백오십 에프 사기통 중고로 사람들이 많이 좋다고 하는데 고민입니다. 아, 음. 자, 일단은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백 퍼센트 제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지금 제이번이 아마도 마음은 씨비알 오백을 정해져 있었을 거예요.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고 결국엔 추천하는 것들을 다 안 하시고 처음에 말씀하시면 구입하시더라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씨비알 오백 에프입니다. 오백 에프는 기본적으로 육백이나 칠오공보다는 좀 뭐랄까 씨씨도 좀 약, 작고 그 다음에 무게도 가볍고 그 다음에 가장 큰 게 이 기통 엔진이죠. 엔진 형식이 다릅니다. 어, 그래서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재미가 없다는 평가는 사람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조, 음, 바이크를 처음 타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 재미가 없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이런 스타일을 이제 선택해 주신 이유는 주위 환경 뭐 타시는 분들, 주위, 주위 분들이 이런 스포츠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자기가 좀 이런 스포츠 스타일을 좋아하거나 이 두 개밖에 없죠. 아니면 뭐 네이키드 가거나 뭐 아니면 오프로드 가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디자인만 봐서는 나쁘지 않은 디자인이에요. 그런 스포츠한 바이크를 가지고 충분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기본 밸런스도 좋고, 재미가 없다는 기준에서는 천 씨씨 타다 이걸 타면 재미가 없겠죠. 근데 천씨씨를 안 타본 사람 입장에서는 아주 재밌습니다. 아주 재밌어요. 어, 뭐, 그 다음에 뭐 초보자 입장에서 처음부터 뭐 사기통 가고 안 그래도 됩니다. 어, 물론 이백오십 씨씨에서 사시는 분들이 또 바로 사기통 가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럴 것 같으면 처음부터 사기통을 추천드려요. 근데 오백 씨씨 정도 된다 그러면 아마도 몇 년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기본 밸런스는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기에는. 근데 이런 따지고 보면 이제 가격이죠. 이 가격에서 딴 것들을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살 수 있냐 없냐를 판단하시는 것 같은데, 자, 아까 말씀드린 것은 이제 칠오공 요 녀석입니다. 일단은 스타일 자체가 요 녀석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제가 지금 글만 보고 한 거라서 일단 이건 네이키드 스타일이라서 제가 좀 배제해 놓겠습니다. 음, 일단 스타일 자체는 스포티한 스타일인데 가격을 떠나서 좀 요런 좀 배제해, 배제하겠습니다. 자, 그럼 비교 대상이 뭐냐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씨비알 육백오십 에프예요. 음, 이게 가격도 제가 한번 말, 간단히 말씀드리자 그러면 일본에서는 오백인데 사백인데 일본에서는 사백입니다. 한국에서는 오백이고 한 팔백만 원 정도예요. 이 공 하나 그냥 그대로 일 대일로 하고 요거는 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면 일단 가격대만 해도 중고 요 새 차 가격을 살 정도로 그러면 요 중고로 가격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충분히. 그 다음에 중고를 파실 때도 거의 비싼 가격에 파실 거예요. 그렇게 같으면 새 차의 메리트는 그렇지만 육오공의 사 기통 엔진을 재밌게 즐길 수 있다면 좋죠. 근데 이것도 사백, 아, 오백보다는 조금 더 위험한 제품이에요. 왜냐면 엔진 파워도 더 높고, 음, 그 다음에 기본 밸런스도 좀, 좀 레벨이 조금 있는 거예요. 초급보다는 중급종이에요. 어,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어, 다음에 바꾸실 것 같으면 요거에서 천 씨씨로 갈 바에는 그냥, 음, 오백 씨씨 좀 타시다가 천 씨씨로 가는 게 더 나아요. 제가 입장에는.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 바이크를 좀 더 익숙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왜냐면 이 기통 엔진도 다 보셔야 돼요. 음, 음, 그 나름대로 그 맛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전에 요 녀석을 이제 육백오십 에프로 살 바에는 뭐 제 희망이에요. 조금 한 백만 원 더 보태서 한 요 녀석을 더 추천드려요. 신형. 이번에 또 새로운 나오기 때문에 요 가격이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워낙 요즘에 인기가 많아가지고 중고값이 거의 안 떨어지더라고요. 가능하면 요 녀석을 추천드리는데 금전적인 부분에 차이가 있으니까, 어, 그렇게 무리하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한 번 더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요 녀석 이제 다시 글 한번 볼게요. 요 녀석 보시죠. 이 육백, 아, 오백보다는 사 기통이 좋다는 이유가 특별히 없어요. 특별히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사 기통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파워가 더 큰 차이 없습니다. 진짜 무게가 더 무겁고, 어, 연비가 헐 이게 육, 오백이 헐 좋아요. 그 다음에 중고, 중고로 팔았을 때 요거만 따지면 육백오십 에프보다는 요게 씨비알 오백 알이 주, 중고 시세가 더 높아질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F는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네 가격이 점점 떨어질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엔 찾는 사람이 더 많이 없고, 요 다음 제품 있죠. 요 녀석이 더 인기가 많아요. 아, 잠시만요. 요 녀석이 더 물량도 많고 가격대가 더 완성도가, 아, 가격대가 더 좋기 때문에 요게 더 많은 되지, 가능하면 요걸 추천드려요. 아니면 씨비알 오백을 추천드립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음, 개인적으로. 그리고 또 워낙 스포츠 바이크를 좋아하고 가격을 조금 더 낮추시기 생각한다 그러면 뭐 제가 딱 봤을 때는 뭐 한국에 뭐 좋은 물량이 있든 없든 그건 제가 판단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육, 육알이나 씨비알 육백 알도 사 기통이 좋습니다. 사 기통 원하신다 그러면. 그러면 뭐 요것도 한 육, 칠백만 원, 뭐 오백만 원 선도 충분히 구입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뭐 수리비가 좀 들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지만 뭐 에타도 좀 키로수가 좀 있고 그러지만 이것만 타더라도 지금 오백 밸런스, 육백오십, 육백오십 에프 밸런스는 전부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기본 밸런스는 엄청 높습니다. 완성도도 높고. 음.
가격을 먼저 보실 것 같으면 이런 걸 추천드리고, 일단은 디자인을 먼저 선, 보시는 부분이라서 꼭 이제 한번 직접 보시고 어떤 게 제품이 좋은지 꼭 확인하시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한번 타보시고 타보시고 핸들 포지션이나 이제 시트고 다리 이제 위치 있죠. 이런 부분들이 불편하고 이러면 다른 오토바이를 추-, 추천드립니다. 이게 불편하고 힘들고 그러면 사고 날 위험이 많아요. 가능하면. 예, 가능하면 그런 부분들은 처음부터 좀 배제하는 게 좋은 거라서 그런 부분들은 좀 더 참고하시고, 음, 직접 타보시고, 뭐 한국에서는 빌려서 탈 수 없다 그러니까 앉아보시고 구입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내용이 좋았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추가적으로 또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